형, 서빈이 형 전화 안 받던데? 뭐 오늘 안 와요?
몰라. 구속됐나 봐.
나 다시 돌아갈래! 안녕하세요. JSA 공동법률구역의 안변입니다. 오늘은 형사범죄에서 합의의 중요성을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행위가 법적으로 평가되는 것은 일반인의 상식에서 다를 수 있다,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렸죠. 예를 들어 이런 경우입니다. 우리 흔히 말다툼만 한 경우, 실제로 폭행을 한 것은 아닌데 이런 행위가 폭행 협박에 해당할 수도 있어요.
아, 씨발 어디서 모기가 이렇게 앵앵거리노?
명예훼손의 경우도 무심코 내뱉었던 말이 상대방의 어떤 외부적 명예감정을 훼손하게 된다면 명예훼손죄에 해당할 수도 있겠죠. 성범죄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의 행위가 어떤 일반적인 관점과 법적 평가가 다른 경우에 이러한 것을 인식하게 되었다면 반성을 하는 것이 우선이겠죠. 이렇게 반성을 하는 경우는 결국 피해자에게 용서를 구하고 합의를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합의의 첫걸음은 피해자로부터 용서를 받고, 그리고 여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피해자에게 발생했던 어떤 피해를 보상하는 그런 절차까지 이루어져야 됩니다. 우리 형법에서는 여러 기준이 있겠지만 범죄를 피해자가 있는 경우와 없는 경우 이렇게 구분이 가능합니다.
피해자가 없는 범죄가 있어?
아, 그럼요. 당연히 있죠. 위증이나 뇌물, 증거인멸, 그리고 음란죄.
합의가 중요한 이유가 뭐야?
어떤 죄에 대한 형벌을 정할 때 중요한 양형 요소에 해당하기 때문에 그래요. 양형 기준표라는 것이 있습니다. 대법원에서는 양형 기준위원회라는 조직이 있고 그 조직에서 양형 기준들을 정해놓고 있죠. 즉 법관은 임의대로 피고인에 대한 형벌을 규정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양형 기준표에 나온 어떤 기준들을 토대로 피고인에 대한 형벌을 정합니다. 우리 한번 같이 보실까요? 지금 보시는 표가 양형기준표라고 해요. 이 양형기준표에는 특별 양형인자와 일반 양형인자가 있고 여러 가지 감경 요소들이 있죠. 오늘의 주제에서 말씀드렸던 합의와 관련된 부분은 지금 보시는 처벌불원 또는 상당 부분 피해 회복된 경우 이 요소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합의에 이르지 않았다 하더라도 피해 회복을 위한 진지한 노력이 있을 경우에는 양형 요소로 감경을 받게 될 수 있죠.
일반 양형인자는 알겠는데 특별 양형인자는 뭐야?
특별히 감경을 더 많이 해주겠다는 그런 요소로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양형기준표에서 보시는 처벌불원은 아까 말씀드렸던 용서에 해당하고요. 피해 회복이라고 하는 것은 금전적인 보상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나라 민법은 피해의 보상, 예를 들어 손해가 발생했을 경우에 이를 배상해 줄 때 금전적인 손해의 배상이 원칙입니다. 명문의 규정으로 있습니다. 따라서 피해 보상을 돈으로 요구할 수 있는, 금전적으로 평가해서 요구할 수 있는 것은 정당한 권리입니다. 이렇게 합의는 피해자의 용서와 그리고 피해 보상이라고 하는 이런 두 가지 측면으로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합의는 어떻게 볼 수 있어?
뭐 진정으로 용서를 구해야 되죠.
피해자의 마음이 움직여야 됩니다. 용서의 기준은 누가 되어야 될까요? 가해자일까요? 피해자일까요? 피해자가 우선이 되어야 됩니다. 가해자가 많은 노력을 들여서 용서를 구한다 하더라도 피해자의 마음이 풀리지 않았다고 한다면 그것은 진정한 용서라고 볼 수 없겠죠. 가해자가 만일 내가 이렇게 용서를 빌고 있는데 이 정도면 됐지 않아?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면 이 마음이 그대로 전달이 됩니다. 피해자 입장에서는 이게 진짜로 용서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형사처벌을 좀 피하기 위해서 이렇게 나한테 용서를 구하는 거 아니야? 이런 인상을 받을 수도 있죠. 결국에 그 기준은 피해자가 되어야 되니까 피해자의 마음에서 피해자가 무엇을 생각하는지를 고려해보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법으로 명문으로 규정되어 있기 때문에 피해자의 마음을 우선 받아들이고 내가 할 수 있는 선에서는 최선을 다해보는 그런 마음 자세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용서받는 게 뭐 쉽냐고.
아니 뭐 변호인 나도 이렇게 찾아가고 맨날 비는데 뭐 합의를 안 해주니까.
변호사가? 왜?
피해자가 마음이 안 움직이면 합의가 안 될 수도 있어요. 당연히 계속 몇 날 며칠을 찾아갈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용서를 비는 과정에서 주의하셔야 될 게 2차 피해라는 개념이 있을 수 있습니다. 피해자는 가해자가 보기 싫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용서를 빌겠다는 명목으로 계속 찾아가게 되면 더 나쁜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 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좀 조심하셔야 되고요. 피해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가해자가 보기 싫을 수도 있고요. 그런데 이렇다고 해서 넋놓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에는 공탁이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아까 보셨던 피해 회복이라는 부분을 일정 부분 노력해 볼 수 있는 그런 절차적 제도가 마련이 되어 있는 것이죠. 성범죄 양형기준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양형인자에는 이렇게 상당 금액을 공탁할 수 있다. 공탁하는 경우에는 감경 요소로 삼겠다는 것이죠. 방금 전에 보셨던 양형기준표 다시 한번 볼까요? 이렇게 일반 양형인자로서 상당 금액을 공탁한다는 어떤 기준을 마련해둔 취지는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볼 수도 있어요. 아까 이제 용서를 빈다고 했잖아요. 이렇게 용서를 과도하게 비는 경우에 그런 과정에 있어서 피해자에게 또 다른 상처를 줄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이런 합의를 위해서 과도한 노력을 하기보다는 이렇게 일반적으로 피해 회복이라고 하는 요소를 충족시킴으로써 어떤 양형적인 요소를 평가를 해주겠다는 그런 뜻으로 해석할 수가 있죠. 피해 변제를 위해서 노력하라. 그럼 양형에 참작해 주겠다. 이런 취지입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문제점이 하나 있어요. 이 성범죄 같은 경우에는 공탁 자체가 안 됩니다.
그게 무슨 뜻이야?
공탁이 안 돼. 공탁을 하려면 우리가 공탁서를 제출을 해야 됩니다. 그 공탁서에는 내가 공탁을 하려고 하는 상대방, 지금 경우로 말씀을 드리면 피해자가 되겠죠. 피해자의 뭐 성명이라던가 인적사항을 기재하는 난이 있어요. 피공탁자의 신원을 알 수 있는 소명자료들을 함께 제출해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공탁규칙 제20조 제2항 1호, 그리고 공탁규칙 제21조 제3항에 이런 사항들이 규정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주소를 소명하는 서류는 개인과 같은 경우에는 주민등록등본 정도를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이걸 아무 데서나 뗄 수 있어?
아, 이거 못 떼죠. 아무나 못 뗍니다. 그러니까 자기 거 말고는 타인은 절대 뗄 수가 없죠. 그런데 타인의 것이라 하더라도 이런 절차, 즉 공탁 절차를 진행하는 과정에서 법원에 신청을 하게 되면 보정명령서라고 하는 걸 내려줍니다. 이 보정명령을 받게 되면 타인의 주민등록등본을 발부받을 수가 있죠. 그런데 성범죄에 있어서만큼은 법원이 이런 보정명령을 내려주지 않고 있는 실정입니다.
아, 진짜?
네.
왜?
그러니까 아까 2차 피해를 말씀드렸다시피 피해자가 어떤 용서를 봐주지 않는 경우에 사실 공탁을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지금 방금 말씀드린 그런 서류들은 피해자의 신원을 알 수 있는 서류예요. 주소가 적혀져 있고 인적사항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2차 피해가 발생할 것이 우려돼서 공탁계에서는 이런 보정명령을 특히 성범죄에 있어서는 발부해주지 않는 그런 상황입니다.
안변도 이런 경험이 있어?
있죠. 뭐 많죠. 2차 피해가 발생했다는 그런 경험을 말씀드린 건 아니고요. 이렇게 공탁 절차를 진행하는 과정에서 피해자의 신원을 알 수 있는, 소명할 수 있는 그런 서류를 발부받는 것을 거절당한 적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넉넉히 있을 수는 없잖아요. 이 변호인이 선임되어 있다. 피해자의 인적사항에 관한 서류는 엄격한 관리 통제 하에서 변호인이 공탁 절차를 진행하는 데에서만 사용하고 피고인은 이 서류를 볼 수 없도록 하겠다. 이건 변호인은 내가 보증한다 라는 취지로 의견서를 작성해서 개진하기도 하고, 그리고 이 발부받아서 제출하는 장면을 증거로 남겨서 뭐 이를테면 뭐 동영상으로 촬영해서 하겠다, 이런 의견까지도 의견서에 담아서 제출한 적이 있죠.
어, 그래서 발부해줘?
열에 둘셋 정도예요. 다는 아니고요. 그런데 이렇게 노력을 기울이는 이유가 피고인 같은 경우에는 씻을 수 없는 잘못을 저질렀지만 이번 사건, 그 범죄 이전에는 굉장히 성실한 삶을 살아왔고 또 노력도 많이 해온 친구였습니다. 물론 2차 피해는 조심해야 됩니다만 제도적으로 양형 요소로 공탁이라고 하는 절차를 기준으로 삼고 있는데 이를 실제 실무상으로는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그런 안타까움이 있고요. 결국 상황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진심으로 반성한 경우라고 한다면 그런 피고인에게는 다시 한번의 기회를 주는 것이 좀 더 바람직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공탁을 못하게 되면 어떻게 돼?
제가 이렇게 합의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드리고 합의가 안 된 경우, 그리고 공탁에 있어서의 실무상의 이런 난점들을 말씀드린 이유는 결국 합의라는 것은 타이밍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먼저 선행되어야 되는 것이 무엇일까요? 의뢰인이 단순히 무죄를 호소할 때 어떤 법률가나 이런 법적 평가를 내리는 사람 입장에서 이런 의뢰인의 주장에만 매몰되게 되면 또 의뢰인 입장에서는 내가 무죄인데 합의를 보면 내가 죄를 인정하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단순히 생각을 하게 되고, 이런 생각들이 만약 잘못된 것이라면, 이 잘못된 사실을 알지 못했다면 이런 기본 골격 하에서는 합의를 하려고 하는 시도조차 하지 않을 것이고 시간은 흐르게 될 것입니다. 경찰, 검찰 수사를 받고 나중에 형사 재판까지 받아야 되는 상황이 오게 된다면 그 시간이 결코 짧지 않은 시간이거든요. 이런 기간이 짧게는 3개월, 길게는 1, 2년이 흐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야 나의 그런 범죄의 성립 가능성을 인식하게 된다면, 나중에 깨닫게 된다면 그때 합의를 보려고 하는 노력을 해도 이미 시간이 너무나 흘렀기 때문에 거의 합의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희박해지죠.
그러면 얼마를 공탁해야 되는 거야?
형 얼마가 적당하다고 생각해요? 서빈이 형?
10억?
10억? 그런데 여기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문제가, 우리가 흔히 법률상 피해액과 실질적 피해액이 다른 경우가 있습니다. 흔히 말하면 공제가 안 되는 거죠. 예를 들어 이런 경우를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흔히 우리 보험 사기 같은 경우에는 실제 피해가 발생하지 않았는데 보험사에 뭐 허위의 보험금을 청구하는 경우 뭐 성립하는 범죄입니다. 그런데 내가 다쳐서 병원에 입원을 했고 내가 치료를 받는 그런 범위보다 더 과다한 금액을 보험금으로 신청한 경우에도 보험 사기가 해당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그런 경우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범죄 피해, 즉 보험사의 범죄 피해액이라고 하는 것은 보험사에 신청한 금액 전체를 피해액으로 보고 있어요. 이게 일반인이랑 좀 다른 관점이죠. 그래서 실제 피해 회복을 할 때의 기준 금액 자체도 이런 법률상 피해액이 기준이 되어야 됩니다. 다만 변호인이 어떤 주장을 할 때 경제적 사정이라던가 여러 양형 요소들을 주장하는 과정에서 실질적 피해액을 계산을 해내고 이런 금액의 피해 회복에 대해서 노력을 하였다는 점을 강조하게 된다면 상당 부분 양형에서도 참작이 될 수가 있겠죠. 자, 오늘은 합의의 중요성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뭐 합의의 의미라던가 뭐 여러 가지 말씀드린 것들을 참작하셔서 그런 일이 있으셔서는 안 되겠지만 만일 이런 문제되는 상황에 있으시다면 피해자에게 진심으로 용서를 구하는 방법 중에 하나임을 명심해 주시고요. 서빈이 형, 돌아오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JSA 공동법률구역을 카카오톡 오픈채팅에서 검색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JSA 114 카카오톡 친구도 가능합니다.